근데 거기에 이제 박쥐가 와다다다다다 붙어 있어서 내가 완전 깜짝 놀랐었지.
와.
어디 오셨나요?
자, 바닷가니까 해산물 막 먹어보겠습니다.
너 그거 어디서 봤냐? 우와. 지금은 어디신가요?
빈펄랜드에서 나와서 호텔 시타델입니다.
시타딘이죠.
시타딘입니다.
여기는 어떠셨어요? 오늘 하루 주무시니까 어떠셨나요?
제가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는데 어제 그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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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너무 용 쓰면서 하다가 지금 뒷목이 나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자는 내내 뒷목이 너무 아팠습니다.
그러면은 이 호텔 수영장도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안 들어갈 거예요. 목 아파요. 뭐야 근데 너무
빵 아니야? 도너스라고 하는데 아저씨.
귀여워.
도너스? 도너스 바나나? 하는데 <laughs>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만화 동화가.
Vietnamese coffee condensed milk,
오케이.
coconut coffee, and soda thirsty. Okay.
Thank you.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어디서 라면 냄새나.
뒤에서 시켰나 보다.
옆을 찍어야 예쁠 듯? 아, 이게 섞는 거구나. 상큼해. 마셔봐.
시큼한데?
사실 이게 쓰
오케이.
크네.
오케이 오케이.
자, 좀 언밸런스하게 시켰거든요.
잘했습니다. Thank you.
토마토 스파게티도 하나 나올 겁니다.
오, 나왔어 나왔어. 네.
와, 이렇게 bowl에 나오잖아.
어디에 오셨나요?
제가 한때 독실했던 신자로서 성당을 방문하였습니다.
네.
전 다낭에 가서도 성당을 갈 정도로 정말 독실했었던 신자죠.
<laughs> 거긴 그냥 핑크 성당이 예뻐서 가신 거 아닌가요?
그래서 가로본능도 한번 때렸었죠.
어, 맞네.
복권 되게 해주세요. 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뭐가?
진짜.
Lĩnh tiền khai mảnh.
Hả? Bây giờ không không vào được hả?
Không vào được, hai giờ, hai giờ mới vào.
아이죠.
Hai giờ.
Mua mũ giùm nị đi, mua mũ đi.
아, 아, không cần, không cần.
Không cần hả?
Dạ, không cần.
Mua đi.
<laughs>
바오 너.
Vào kia.
아, 오케이.
아,
Mua mũ đi.
cảm ơn. <laughs> Không có tiền. 두 시부터 입장이 가능해서 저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웨딩 촬영 왔나봐.
어디요?
파란색.
아, 아우자이. 열심히 다니시는군요. 이 땡볕에. 아,
오늘도 아주 땡볕에서 힘들었죠.
맞아. 우리도 심지어 이 베트남 땡볕에서 했었구나.
그래서 반은 카페에서 있었죠.
더워 더워. 저희는 사원에 왔습니다. 사원엔 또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는군요. 아, 오케이.
와, 그냥 주네?
저 뒤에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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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더니 이 향을 붙이라고 주네요. 원래 향 파는데 어디 다른 데는.
맞아.
또 되게 해주세요. 잠깐만. 예, 베트남 부처니까 베트남어로 해야 합니다.
일로 와보세요.
뭐예요? 뭐 있어요?
저 부처가 있잖아요.
어?
너 되게 가기 싫은 눈치다?
아니요, 완전 흥미로운데? 와, 저 계단 올라가야 한다고요? 거짓말. 에스컬레이터 없나요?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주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제 육수가.
저도요.
어? 부처님 발인데?
부처님 누워있다.
완전 부처님 발 만지면 좋은가 봐.
그러게.
어, 어 당첨! 느낌 왔습니다. 부처님 팔꿈치도 누가 엄청 만진 느낌? 베트남은 은근 이렇게 스케일이 크다니까. 중국처럼.
저는 사실 예전에 여기 와봤어요. 외국 애들이 자기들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고 까먼 이러는 거야.
네. 어.
그래서 그때 나는 완전히 그땐 여행자였잖아?
어.
그래서 어, 어, 지금 우리 베트남인으로 <laughs> 본 건가? 하면서 응, 서양 애들이.
서양 애들이? 백 퍼센트 베트남 사람인 줄 알았나 보네.
그래서
아, 야, 너 그때 그럼 너도 질 수 없다. 다른 나라 말 했었어야지, 영어 말고.
спасибо 했어야 되나?
어, 어떻게 알았지? 나 러시아 사람인데? 하면서 <laughs> 러시아로 말로 말 거는 거지 막. 어, 부처님 거대 불상과 함께합니다. 이제 또 사원 같은 데 왔습니다. 종교 대통합을 하러 왔죠.
누군지 정확히 모르겠어.
이 안고 <laughs> 까만
Cảm ơn. Cái này là gì?
마스 스파?
사람이 정말 많군요.
진짜 여기가 제일 사람 많은 것 같아.
음, 뭔가 특이하긴 해.
맞아. 되게 옛날에 지어진 건물 같은 느낌이야.
무이네에서 이거 있어서 안에 들어가 봤단 말이지? 근데 거기에 이제 박쥐가 와다다다다다 붙어 있어서 내가 완전 깜짝 놀랐었지.
와. 와, 너무 기대되는데? <laughs> 저 여기도 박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어봐. 가보시죠.
와, 안 보여?
정말.
복권 로또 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 천장이 안 보입니다.
근데 되게 높은 것 같아, 그지? 이번 냐짱 여행은 어땠나요?
만족스러운 여행이 됐달까요?
왜?
저번 끼년 여행을 갔을 때는 사실 날씨가 좋지 못해서 저희가 많이 못 돌아다녔거든요.
응. 맞아. 근데 거기 있는 거 여기 다 있어서 이번에 다 돌아다닌 느낌?
맞아, 그대로야. 그래서 이번엔 다 보고 온 것 같아서 아주 알차게 돌아다니다가 바닷물도 어제 엄청 많이 먹었고 배불러.
바닷물도 맑아.
맞아.
드디어 찾아낸 맑은 바다죠?
근데 오늘 또 보니까 여기 내륙에 붙어있는데 또 그렇게 안 깨끗했어, 그치?
응. 맞아. 그렇게 맑진 않았어, 바다가.
자, 오늘도 공항 와서 안마의자를 봤는데요. 오늘은 한 시간을 받기로 했습니다. 왜죠?
비행기 시간이 다섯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이십 분으로 바뀌었어요.
다른 항공사도 괜찮으니까 시간 바꿔달라고 했는데도
국내선에 비행이 아예 없어. 딱 가서 집에 가서 라면 하나 딱 끓이고 좀 쉬다가 내일 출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여튼 마사지를 받아볼까? 엉?